안녕하세요. 대간 작명철학연구원 원장 이욱재입니다. 저희 철학원은 작명, 개명, 출산택일, 상호작명, 사주궁합, 결혼택일 등 인생 전반에 대한 상담을 하여드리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신생아 작명과 개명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을 성공으로 이끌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작명이나 이름에 대한 중요성은 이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작명과 개명을 함으로써 주변 사람하고의 관계, 자기 정체성의 관계를 풀어서 그런 길을 바르게 가도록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의 궁합, 엄마와 자녀의 궁합, 또 개명한 사람들의 여러 그 배우자와의 궁합, 이런 관계, 관계를 정확히 풀어서 정확한 조언을 해주고, 또 작명을 그 한 이후에도 그 사람의 습관이라든지 생활 태도, 좋은 시간대, 좋은 방향, 또 피해야 될 것들, 또 취해야 될 것들을 정확하게 판단해서 요거를 잊지 않도록 문서로, 문서화 해드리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작명의 요체는 이름을 지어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름을 지어 쓰면서 앞으로 어떠한 형식으로 인생을 살아라는 그런 조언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철학에 대한 관심이 유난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살던 곳이 미아리라는 곳이었는데 미아리에는 점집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점 보는 곳이 많아서 어릴 때부터 점 보는 곳을 오가다가 점 보는 곳을 오가다가 이런 쪽에 이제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된 것인데, 그로 인한 것이 직업으로 연결이 돼서 학원에서 학생 지도를 하면서 그 지도 방편으로 사주를 접목을 해서 상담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주에 따른 진로 적성을 상담하면서 이름에 대한, 과연 이 이름이 성공하는 이름인가 실패하는 이름인가를 연구하게 되었고, 이제 학원, 그런 학원에서 사주와 이름에 대한 검증을 끝내면서 독립적으로 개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제가 하는 일, 일은 작명, 개명, 어, 상호작명, 출산택일, 사주궁합, 결혼택일 등등 인생 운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상담을 하여 드리고 있는데, 그 작명을 할 때 꼭 필요한 것은 그 사람의 사주입니다. 사주라는 것은 생년월일 시 요 네 가지 기둥 여덟 글자를 말하고, 요 네 가지 기-, 여덟 글자를 풀어보면 그 사람의 운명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 운명을 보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 이름 작명이고, 어, 잘 아시다시피 이름은 그 사람을 대표하는 가장 중요한 이미지입니다. 제이의 자신이기도 하고, 그래서 같은 사람이라도 어떤 이름을 가지고 쓰느냐에 따라서 운명의 길이 많이 틀려지는 경우를 많은 상담을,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면서 겪어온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름 작명을 잘하려고 하면 사주를 잘 푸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이 학생 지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체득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주에 따라서 보통 평이한 작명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 이제 특별한 사주들이 있습니다. 아주 약하거나 혹은 아주 그릇이 크거나 그런 사주에 따라서 좀 다르게 담는 것이 바로 특수복신 작명인데, 작명을 하게 되면 본인의 이미지가 많이 바뀌게 되는 것은 확실합니다. 어, 같은 사람이라도 그, 어, 많이 일제시대 때, 일제강점기 때 나왔던 그런 이름들, 미자, 숙자, 영자, 어, 그 이런 형태의 이름을 쓴다 할 때 그런 사람이 새로운 이미지로 불려져서 불려지게 되면 본인의 자손, 자세라든지 행동이 바뀌어지게 되고, 그런 것들이 운세의 영향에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바뀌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하는 일을 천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진 역량이나 부족하나마 조그만 힘을 방문하여 주시는 모든 분들께 나눠드리고자 합니다. 난관이 있거나 혹은 어려움이 있거나 인생에 다소 그 바라는 일이 있다 하면 제가 가진 지혜를 동원해서 그분들에게 미력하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것이 저의 희망이자 포부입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디테일하게 그 인생의 조언을 해서 그분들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조력자 역할을 하는 것이 제가 가진 희망이자 포부입니다.